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매 물건은 양평군 옥천면 상가주택입니다. 옥천면 생활권에 주거와 상업시설이 동시에 가능한 상가주택인데요. 토지는 74평, 건물은 39평, 감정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당지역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지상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상업시설이며 2층은 용도가 주택입니다. 현황은 베이커리 카페로 운영 중이며 현재도 성업 중입니다. 북동측 6m, 북서측 4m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기 때문에 가시성이 뛰어납니다. 건물 보존 등기일이 2018년 8월이며 철근 콘크리트 조이기 때문에 건물 상태도 아주 우수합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향후 매도 시에도 수월하게 매도 가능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법원 현장 조사 시에도 별도의 임차인은 없고 현 소유자가 전부 점유하고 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 37번 국도 서측에 위치한 삼거리 코너의 상가주택입니다. 양평IC 차량 7분, 아신역 차량 6분 거리에 입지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옥천면 옥천리 상가주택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